현숙 씨는 평소에 자식들에게 자신의 생각을 강하게 표현하고 다른 사람들과의 관계에서도 항상 주도적인 입장이었다. 하지만 70대 후반에 접어들면서 그녀는 중요한 깨달음을 얻었다. 어느 날 오랜 친구인 정숙 씨와 오랜만에 만나 대화를 나누다가 정숙 씨가 말한 한마디가 깊이 마음에 새겨졌다.
우리도 이제 나이가 들어가니까 더 이상 다른 사람에게 우리의 생각을 강요할 필요가 없더라고. 그냥 서로 존중하면서 살면 되는 것 같아.
그 말을 듣고 현숙 씨는 자신이 그동안 너무 많은 것을 주장하려 했다는 사실을 깨달았다.
내가 그렇게 살아왔지만 사람들이 다 내 방식대로 살아가는 게 아니잖아. 내가 이 세상을 모두 바꿀 수 있는 것도 아니고.
그제서야 그녀는 모든 것을 고집하며 살아온 자신의 태도에서 벗어나 주변 사람들과 더 깊은 이해와 존중을 바탕으로 관계를 맺어가게 되었다. 그 변화는 바로 눈에 띄게 나타났다. 현숙 씨는 이제 자신의 의견을 말하기 전에 상대방의 이야기를 먼저 듣고 더 넓은 시각에서 문제를 바라보려고 노력했다. 특히 자식들에게도 덜 조급하게 기다려주고 그들의 선택을 존중하는 마음을 가지게 되었다.
자식들이 알아서 잘 살아갈 거예요. 내가 다 챙길 수 있는 게 아니잖아요.
그리고 현숙 씨는 또 하나 중요한 사실을 깨달았다.
나이만 먹는다고 머리에 지혜가 들어오는 것이 아니라 그냥 내가 삶을 어떻게 사느냐에 따라 지혜가 들어오는구나.
그녀는 지금 자신의 삶의 경험이 다른 사람들에게 도움이 될 수 있음을 알게 되었다. 그래서 이제는 자식들에게, 이웃들에게 삶의 지혜를 말하기보다는 그들이 겪는 어려움을 함께 나누고 따뜻하게 들어주는 것이 중요하다는 것을 깨달았다. 지금 이 순간이 제일 중요하고 우리는 함께 배우고 성장하는 것이라는 현숙 씨의 말은 이제 그녀의 삶을 지탱하는 가장 큰 지혜가 되었다. 이렇듯 대개는 나이가 들수록 사람은 더욱 깊은 이해와 통찰을 얻게 된다. 그러나 사람의 경험은 한정적이고 이 세상의 많은 이치를 모두 깨닫기에는 시간이 짧다. 인생의 진리를 뽑아 이야기로 만든 유대인들의 오래된 이야기 탈무드에서는 다양한 인생의 교훈을 알려준다. 탈무드에 있는 이야기는 무수히 많아서 그 중에 핵심적인 교훈만 몇 개 살펴보고자 한다. 마흔이 되면 분별력이 생기고 쉰이 되면 사물의 이치를 깨닫는다. 예순이 되면 귀가 열리고 일흔이 되면 인생이 충만해진다. 이는 마치 숙성된 와인이 깊은 풍미를 가지듯 사람도 시간이 흐를수록 인격이 다듬어지는 것과 같다. 나이가 들면서 우리는 자신이 아는 것이 얼마나 적은지 깨닫는다. 겸손해야만 진정한 지혜를 얻을 수 있으며 오랜 세월을 살아온 사람은 많은 것을 보고 겪고 배우며 존경받을 가치가 있다.
성숙함은 단순한 지적 능력이 아니라 열정과 욕망을 다스리는 힘에서 비롯된다. 인내하며 어려움을 극복하는 것이야말로 지혜의 증거다. 쉽게 용서할 수 있는 사람이야말로 진정한 강자다. 노년이 다가오면 죽음을 인식하게 되지만 이는 오히려 삶의 본질을 더욱 소중히 여기게 만든다. 어려움 속에서도 긍정적인 태도와 유머를 잃지 않는 사람이 존경받는다. 시간이 흐를수록 우리는 더 자비롭고 더 넓은 포용력을 가져야 한다. 최고의 포도주가 마지막을 위해 저장되듯 인생에서도 가장 깊은 의미는 노년에 드러난다. 오랜 경험과 지혜를 통해 세상을 비추는 노인은 등불과 같다. 계속 배우고 성장하는 사람은 시간이 지날수록 더욱 깊어지는 과일과 같다. 배우지 않고 늙어가는 것은 성장 없는 삶과 같으며 지혜를 쌓아가는 노년은 후대에 지혜를 전하는 축복이다. 성공과 행복을 위한 지혜는 간단하다. 내가 싫어하는 것을 남에게 행하지 말라. 이는 모든 윤리의 핵심이며 나머지는 이를 설명하는 과정일 뿐이다. 남자는 자신의 형편에 맞게 살아가야 하며 지나치게 사치스럽거나 불필요하게 소비하는 것을 피해야 한다. 그러나 가장 중요한 것은 자신보다 아내와 자녀를 더 존중하고 공경하는 것이다. 우리의 사랑이 강할 때는 어떤 어려움도 극복할 수 있지만 사랑이 약해지면 작은 일에도 문제가 생기기 마련이다. 사랑으로 베푸는 친절은 모든 율법보다 크며 생명을 위한 자선은 그 무엇보다 귀한 것이다. 자기 자신을 돌아보는 것은 중요한 일이며 자신이 지니고 있는 지혜와 사랑을 바탕으로 주변 사람들에게 긍정적인 영향을 미치는 것이 중요하다. 사랑은 단순히 마음을 전하는 것이 아니라 그 실천이 우리 삶에서 드러나야 한다. 남자는 아내를 진심으로 아끼고 아내는 남편의 사랑을 소중히 여겨야 한다. 아내와의 관계에서 얻는 축복은 가정의 행복을 이어가게 만든다. 아내가 진정으로 존경받고 사랑받을 때 가정은 평화롭고 행복하다. 나이가 들수록 우리는 받은 축복에 대해 더욱 감사해야 한다. 감사의 마음을 키우기 위해 더 많은 노력을 기울여야 한다. 나이가 많아도 계속해서 배우고 성장하는 사람은 꺼지지 않는 등불처럼 세상에 긍정적인 영향을 미칠 수 있다. 올바르게 살아온 노인은 다른 이들에게 축복을 전할 수 있는 능력을 지닌다. 사람은 나이가 들수록 더 겸손해지고 자신의 한계를 인식하는 지혜를 가져야 한다. 지식과 경험을 쌓은 사람은 그것을 후대에게 전하는 것이 마치 불꽃을 손에서 손으로 이어주는 것과 같다. 반복적으로 공부하고 배우는 것이 기억력에 가장 좋은 약이 된다. 사람에게는 세 가지 친구가 있다. 첫 번째는 운이 따를 때만 함께하는 재산, 두 번째는 죽은 후 묻어두고 잊혀지는 친척들, 세 번째는 죽음 이후에도 계속 함께하는 선행이다. 누군가가 나에게 비난을 하더라도 귀 기울일 필요는 없다. 그러나 두 사람이 동시에 그렇게 말한다면 그 말에 주의를 기울여야 한다. 가난한 사람이라도 자선 행위는 반드시 해야 한다. 모든 사람은 자신의 재산을 세 부분으로 나누어야 한다. 3분의 1은 토지에 투자하고 3분의 1은 사업에 투자하며 나머지 3분의 1은 예비금으로 두어야 한다. 사람은 갈대처럼 유연하면서도 백향목처럼 흔들리지 않으려고 노력해야 한다.
인간의 성격은 세 가지로 평가할 수 있다. 술을 마실 때의 행동, 금전적 거래, 그리고 분노를 다스리는 태도. 선행을 하는 사람은 자신을 변호하는 사람 한 명을 얻으며 죄를 짓는 사람은 고발당할 사람을 하나 얻게 된다. 경건한 사람보다 더 큰 사람은 자신의 노력으로 얻은 열매를 먹는 사람이다. 성경은 그를 두 배로 축복한다고 말한다. 한 사람의 영혼을 구하는 것은 온 세상을 구하는 것과 같다. 그 사람은 세상을 떠난 후에도 빛을 발하며 우리가 가장 어두운 밤 중에도 그 빛을 따라가게 된다. 노력하고도 성공하지 못했다고 말하는 사람은 믿지 말고 성공을 거둔 사람은 그가 노력했다고 믿어야 한다. 선행보다 학식이 많은 사람은 가지가 많고 뿌리가 얕은 나무와 같아서 쉽게 쓰러질 수 있다. 반면 지식보다 선행이 큰 사람은 뿌리가 깊고 가지가 적은 나무처럼 어떤 시련에도 흔들리지 않는다. 사람은 자신의 재물을 아끼고 필요 이상으로 과시하지 않으며 진정한 가치와 중요성은 행동과 실천에서 드러난다. 침묵하는 것만큼 사람으로서 완전한 것은 없다. 중요하게 여겨야 할 것은 말로 가르치는 것이 아니라 실제로 실천하는 것이다. 말을 많이 하는 사람은 종종 실수를 범한다. 거짓말쟁이에게는 그가 진실을 말해도 아무도 믿지 않게 된다. 단순히 종교적 연구에만 열중하는 사람은 신의 사랑을 받지 못한다. 누구든지 부당하게 다른 사람의 재물을 빼앗으면 그 대가는 반드시 자신의 영혼으로 치르게 된다. 자기를 핍박하는 자를 핍박하지 않고 침묵으로 화를 참으며 사랑으로 선을 행하는 사람은 고난 중에도 기뻐할 수 있다. 이러한 사람들은 하나님과 가까운 존재들이며 그들의 선행은 정오의 태양처럼 세상을 밝힐 것이다. 자녀는 부모의 사랑과 가르침을 통해 성장한다. 부모는 자녀에게 지혜를 전하고 그들이 올바른 길을 찾도록 돕는 것이 중요하다. 자녀에게 사랑을 주되 그들이 올바른 교육을 받을 수 있도록 돕는 것은 부모의 의무이다. 자녀는 부모와 함께 성장하며 그들이 겪는 모든 경험은 미래를 위한 중요한 밑거름이 된다. 그러므로 부모는 자녀에게 존경심을 심어주고 사랑을 실천하는 방법을 가르쳐야 한다. 또한 자녀가 부모를 공경하는 마음은 하나님을 공경하는 마음과 일치하며 이 두 가지는 서로 연결된다. 자녀는 부모를 사랑하고 존경하는 것만큼 세상의 도덕과 법을 따르며 살아가야 한다. 물고기처럼 법과 질서가 없으면 살아갈 수 없고 사람도 마찬가지로 도덕적 기준을 잃으면 삶이 무너질 수 있다. 나의 선택이 중요하고 나는 항상 선한 사람들과 함께하며 내가 할 수 있는 선한 일을 실천해야 한다. 무엇보다 중요한 것은 내 의도가 항상 선해야 한다는 것이다. 남을 비판하기 전에 자신을 돌아보고 남을 올바르게 이해하려면 먼저 내 마음을 정화해야 한다. 타인을 바르게 돕는 것만큼 중요한 것은 나 자신을 올바르게 돕는 일이다. 또한 모든 일이 나의 의도와 행동에 따라 변화할 수 있음을 기억해야 한다. 우리의 지혜는 평범한 생활 속에서도 계속 쌓여가며 남에게 나누어 주는 것이 가장 큰 가치이다. 우리가 가진 지혜와 사랑을 나누고 실천하는 것이야말로 세상에서 가장 중요한 일이다. 작은 친절과 배려로 세상이 더 따뜻해지고 우리의 삶은 더욱 풍요로워질 것이다.
탈무드에서 찾은 인생의 지혜를 바탕으로 살펴본 삶의 교훈들은 단순히 오래 살아가는 방법이나 성공적인 인생을 위한 팁을 넘어서 인간으로서의 근본적인 가치와 태도를 다루고 있습니다. 탈무드는 우리가 인생에서 진정으로 중요하게 여겨야 할 것들을 일깨워주며 마음의 평화와 내면의 성숙을 추구하도록 합니다. 탈무드에서 말하는 자비, 겸손, 배움은 우리 각자가 지속적으로 성장하고 타인을 배려하며 진정한 행복을 찾는 데 중요한 열쇠가 됩니다. 이 지혜들을 마음에 새기고 실천하는 삶은 언젠가 우리에게 더 큰 축복과 평안을 가져다 줄 것입니다. 더 나아가 인생 전체를 바라보는 통찰력이 생겨 진정한 현명한 사람으로 거듭나게 해줄 것입니다. 이를 통해 여러분의 인생도 어려움 없이 마음먹는 대로 나아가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큰 힘이 됩니다.